미시시피 강이면 미국에서 제일 긴 강 중에 긴 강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산업의 발전과 그리고 또 교통이 발달되기 이전에는 이 배를 통하여서 이 수로를 이용하여 많은 물품들을 이동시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언젠가부터 그 강을 통하여서 배가 움직이지 못하게 된 겁니다. 특별히 절벽도 무너진 것도 아니고 특별히 화산이 폭발하여서 그 강을 막은 것도 아닌데 배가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지경이 된 겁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단순히 작은 모래알들이 상류에서 조금씩 조금씩 떠내려와서 퇴적하게 되어서 뱃길을 막았던 겁니다. 작은 모래알들이, 화산도 폭발한 것도 아닌데 절벽도 무너진 것도 아닌데 작은 모래알들이 조금씩 조금씩 모여서 결국은 배가 다니지 못하는 그러한 강이 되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겠습니까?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작은, 우리가 그저 미처 생각하지도 못했고 이것쯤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작은 제약들이 결국은 하나둘씩 쌓이게 되면 우리의 모든 축복의 통로를 막아버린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막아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작은 것 생길 때마다 빨리 굴려내야 되고 채로 걷어내야 되고 삽으로 치워야 되고 급기야는 포크레인도 할 수 없고 그 어떤 장비로 할 수 없는 그러한 퇴적된 강이 되어버리면 이제는 영원히 움직일 수 없는, 또 배가 그것으로 어떤 것도 실어 나를 수 없는 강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울 때 악에 빠지지 말게 해달라고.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서 제일 먼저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오늘도 작은 알갱이들이 우리의 축복의 통로를 막지 아니하도록, 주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가까이 가는데 장애물이 되지 아니하도록 늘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잠자리 들 때마다 하나님, 행여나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주님과 나 사이에 이 작은 알갱이들이 굴러 굴러 쌓이지 않도록 그때그때 빗자루로 쓸어내고 성령의 지우개로 지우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새벽을 깨운 여러분들에게 작은 것이라도 굴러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 쓸어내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여러분, 누룩이 뭡니까? 누룩이라는 것은 물질에 이렇게 넣어서 효소처럼 부풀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모양, 그 모양에서 완전히 달라지는 모습입니다. 빵을 구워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빵에 효소를 넣으면 처음에 밀가루 반죽했던 요것들이 부풀려져 가지고 이따맣게 부풀어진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러한 변화되는 그러한 모습. 그래서 처음에 본질적인 내용들은 상실되고 순수성은 상실되고 부풀려진 모습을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교훈이다. 그렇게 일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생명의 떡이 무엇인지 또 바리새인의 누룩이 어떤 것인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누룩은 단순한 그런 물질이 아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거짓 진리를 상징하는 것, 그게 바로 누룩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의 순수성 참 소중합니다. 말씀 그대로 꼭꼭 씹어서 그리고 소화 잘 시키는 것. 물론 그 말씀을 먹는 데는 힘에 겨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유대인들이 유월절 빵, 그것을 어떻게 만듭니까? 누룩 없는 무교병을 만드는 겁니다. 유교병이 아니라 무교병. 그래서 그 빵에는 누룩을 섞지 않습니다. 그래서 딱딱해요. 먹기가 거북합니다. 맛도 별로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빵 누룩 넣지 아니하면요, 시중에 나오는 빵 이거 먹기 힘듭니다. 딱딱한 거죠. 먹을 때 목에 탁탁 걸릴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누룩을 섞어 놓으면, 효소를 섞어 놓으면 보들보들 하잖아요. 입에 솔솔 넘어가잖아요. 빵집을 이렇게 뜯어도 잘 뜯어집니다. 입에 한 입에 쏙 넣어도 잘 들어가고. 그런데 누룩이 없는 건 뜯어지지도 않아. 질겨. 씹어도 씹어도 꼭꼭 씹지 아니하면 위장병에 걸릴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 바리새인들은 아주 쉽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쏙 뜯어가지고 누룩이 섞여 있으니까 달콤할 수도 있고요. 사람을 유혹할 수도 있고 현혹할 수도 있고. 그래서 복음의 순수성을 상실하게 만들어서 그 복음의 순수성, 진리의 말씀들이 완전히 누룩으로 인하여서 복음의 본질이 사라지게 만든 것이 바로 이 바리새인의 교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누룩을 주의해야 한다고. 예수님에 대한 무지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깨우쳐주는 이야기입니다.
복음은 좁은 길이에요. 씹기 힘듭니다. 때로는 이해하기가 힘들 수 있어요. 누룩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딱딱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살 길이라면 우리가 늘 달콤한 우유만 마셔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도 꼭꼭 씹을 수 있어야 돼요. 나에게 쓴 그러한 말씀들이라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유월절 그들이 또 하나 먹었던 것이 무엇인가요? 쓴나물이거든요. 쓴나물이거든요. 쓴나물도 먹을 수 있어야 돼요. 오늘날 교회에서 말씀이 선포될 때 쓴나물 한번 이야기하면 다 찡그려버려요. 무교병, 누룩 없는 떡을 이야기하면 나와 무관한 것처럼 느끼고 예서 멀리하려고 그러고 예서 길을 닫아다 버리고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근데 복음은 그런 것이 아니거든요. 쓴 것도 먹을 수 있어야 되고 질긴 것도 꼭꼭 씹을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이 하루 이틀 한 목에 다 씹을 수 없더라도 오늘도 꼭꼭 씹고 내일도 꼭꼭 씹고, 그래서 어떻게 하든 간에 잘 소화시켜서 넘겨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비진리는 사람들을 현혹하기 일쑤입니다. 쉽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나 진리는 그것이 쉽지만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것 아닙니다. 진리는 한 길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진리는 많아요. 이 길 가고 저 길 가고 옆길 가고 돌아서 가고. 그러나 진리는 하나입니다. 그분이 진리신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진리이기 때문에 한 길로 가는 길, 그 길은 협착한 길입니다. 넓은 길이 아닙니다. 좁은 길입니다. 오늘날 비진리는 넓은 길이 많다고 이야기합니다. 종교, 종교 다원, 다원주의로 이야기합니다. 이 길 있고 저 길 있고. 그래서 기독교는 독선주의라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협착한 길이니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좁은 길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주님은 그 길로 가라 그러는데, 주님은 좁은 길로 가라 그러는데, 누룩된 그런 길로 가지 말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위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독이 가득한 그러한 묵은 누룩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곧 거짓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토록 유월절을 강조하고 그들에게 큰 명절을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인 겁니다. 누룩 없는 떡의 의미, 썩은 것이 들어있지 않는 그러한 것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쓴나물을 먹더라도 그 길을 가라는 것입니다. 부풀림이 없는 그런 말씀, 그 말씀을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 길이 생명의 길이니까. 왜? 그것이 생명의 떡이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오늘 아침에 제가 제목이 바리새인 누룩과 생명의 떡이거든요. 정녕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순수한 복음이 생명의 떡입니다. 떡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떡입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다. 이 떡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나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영생은 여기에 있으니 어디서 떠나가 어디서 무엇을 찾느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의 떡입니다. 그 떡을 먹어야 사는 것입니다. 누룩 섞인 먹을 떡을 먹으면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진리의 떡입니다. 그 떡을 먹는 자, 그 떡을 먹는 자는 영생을 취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인 것입니다. 누룩 없는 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누룩 있는 것이 복음이 아닌 것입니다. 많은 사람은 누룩 있는 것을 즐겨합니다. 누룩 있는 것을 찾아서 오늘도 여기저기 기웃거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룩 없는 것이 복음입니다. 맛이 없고 딱딱하고 소화하기 힘들고, 그러나 그것이 복음이라면, 그것이 영생의 길이라면, 그것이 생명의 떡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루로서 이렇게 말 속에 누룩 넣어가지고 이리 부풀린 그러한 모습, 가끔 가다가 티비에서 이렇게 보면은 빵을 만드는 분 그것을 또 하고 또 하고 거기다가 섞고 또 부풀리고, 야, 정말로 그 모양이 처음에는 안 그래도 이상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색깔도 먹음직스럽고 봄직스럽고 그런 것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리더라고요. 복음은 먹음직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복음직스러운 게 아닙니다. 순수한 것 그대로입니다. 있는 그대로입니다. 그걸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오직 이 복음만이 인류를 구원할 수 있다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분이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의 거짓 교훈을 삼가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교훈을 삼가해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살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없는 여기저기 기웃거려야 될 누룩들이 얼마나 많지만 여러분, 진정하게 귀를 기울여야 될 것은 오직 예수, 오직 예수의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복음입니다. 순수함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도 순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순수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불순물을 제거해야 합니다. 불순물을 뽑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불순물 제거하는 것이 힘들어요. 대장장이가 마치 도구를 만들 때 불에 넣었다가 다시 끄집어냈다가 찬물에 넣었다가 다시 끄집어냈다가, 때로는 망치를 두들기도 하고 그렇게 자꾸 두들기고 연단하여서 정금처럼 나오는 겁니다. 그 정금처럼 나온 그 과정을 그 과정을 성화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화되었을 때 주님 만나는 것이지. 그래서 주님 만났을 때 정금처럼 나온 욥의 모습처럼 그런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는, 신부의 모습으로 그렇게 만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을 깨운 여러분, 어쩌면 여러분의 인생을 주님이 두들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불순물 제거하려고. 그 불순물이 우리의 가슴팍에 있을 때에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뽑아내는 거죠. 뽑을 때는 아플 수 있어요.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작은 모래알이 자꾸 쌓이게 되면 보이지 않게 되거든요. 주님과의 통로를 막아버리거든요. 오늘 우리가 이 새벽 또 저녁 잠자리 들 때에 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생명의 떡을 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을 깨우고 아버지 앞에